서술형 1번부터 할게요. 여러분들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를 어떻게 믿을 수 있냐면 매일매일 질문을 하는 걸로 믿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매일매일 문제를 풀고 매일매일 자기 전에 혹은 뭐 학습실을 떠나기 전에 질문을 다 보내놓으세요. 그럼 나는 그걸 찍어서 올려놓고, 그럼 여러분들이 뭘 모르는지도 뭐 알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또 모를 거니까. <laughs> 네. 오케이? 아무튼 꼭 그렇게 매일매일 보내놓길 바랍니다. 서술형 1번부터 시작할게요. 함수 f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fx가 x 플러스 2 1분의 2x다. 유리함수죠. 유리함수를 제한된 범위에서만 그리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나는 y축 대칭이에요. 이걸 준 거야. 그러니까 이걸 알면 완전히 빨리 푸는 거죠. 그래? 그럼 0,0 대칭, 원점 대칭도 있어요. 대칭성 다 얘기하고 가자. 마이너스 fx. 그 다음에 x는 a 대칭, fa 마이너스 x, fa 플러스 x 혹은 fa2a 마이너스 x는 fx. 그 다음에 a, b 대칭, 대칭성 할 때 다 얘기했던 건데 얘는 2b다. 혹은 fa2a 마이너스 x 더하기 fx는. 여러분들 공부의 기본은 암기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 그리고 내가 외워야 되는 것들은 당연히 다 외워야 돼. 이거는 외우지 않고 이해할, 그거는 거짓말이야, 거짓말. 오케이? 뭐 어디 학원에서는 뭐 암기가 아니라 이해하는 방식으로, 무조건 이해하는 방식, 그건 다 개소리입니다. 곱셈공식 못 외우고 어떻게 이해하고 문제 풀어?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기본적으로 대칭성에 대해서 이거밖에 없는데, 물론 미분가면 더 있겠지만, 아무튼 지금 이 현 단계에서 이거밖에 없는데 이것도 외우지 않는다? 그럼 공부를 하지 말아야죠. 오케이? 외웁시다. 오케이? 이거 또 같이 외워놓고, 그 다음 다조건. Y축 대칭이라는 거는 이제 계속 뭐야, 오른쪽과 x, y는 x는 0이라는 선을 기준으로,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 함수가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반 접었을 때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다조건은 자, 주기라는 게 나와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0부터 2까지 이걸 그렸어. 그럼 2부터 4까지도 똑같이 그리는 거예요. 오케이? 뭐 이런 거. 자, 가나다 조건을 다 이해를 했으니까 좀 지우고 가조건부터. 일단은 우리는 유리함수니까 그리기 위해서는 내가 좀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생기냐면 당연히 x축 y축 그리고 얘는 x축 y축 그려야 됩니다. 일단 점근선을 일단 먼저 하나 그려놔. 2예요. 그치? 그럼 그래프가 2사분면 4사분면의 형태로 그려지기 때문에 원점을 지나고 이렇게 이렇게 1까지만 그려진다는 거죠. 0부터 1까지만. 오케이? 이렇게. 자, 이 점을 찍는 이유는 그 함수값도 포함이란 얘기입니다. 됐어요? 아, 좀 흉악한데 좀 지우자. 다시. 여기가 1이에요. 오케이? 근데 얘가 지금 나 조건 보면 우함수니까 이 반대쪽에도 똑같이 그려줘야겠죠? 그치? 그 다음에 두 칸씩 또 그려. 왜 두 칸씩 그려요? 다 조건 때문에. 다 조건 때문에 또 반대쪽, 나 조건 때문에 또 반대쪽에 또 그려야 돼. 그치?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이 짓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이걸 어디까지 그리냐면, 자, 문제에서 gx가 6분의 1 절대값 x래요. 그러면 하나는 6분의 1x고, 물론 x가 0보다 클 때, 그 다음 하나는 마이너스 6분의 1x잖아요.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등호는 어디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얘가 결국엔 지금 이 분홍색 선이 y는 1이라는 선인데 x에다 6 대입하면 6분의 1x는 1이 되죠. 그치? 이해했어요? 자, 여기가 1, 2, 3, 4, 5, 6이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긋고, 자, 내가 주황색 선으로 딱 그어볼게. 교점 몇 개야? 0,0 포함하지 않잖아요. 여기서 먼저 포함하지 말라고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치? 아, 다섯 개 아니야. 여기 다섯 개? 맞습니까? 오른쪽에도 다섯 개 생기는데 원점 포함하니까 11개죠. <clears throat> 자, 한 명 맞췄고요. 솔직히 시간이 없어서라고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내가 서술형까지, 그러니까 문제를 풀었을 때 23문제였나? 서술형까지 23문제였을 텐데 그거를 50분 내에 해결하도록 냈을 거 아니야. 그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포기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으면 서술형까지 와서 이걸 한번 그려봤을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나 조건을 봤을 때 이해가 안 됐다. 그럼 이 문제도 물론 버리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저런 것들 대칭성 같은 걸 잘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였지. 이해됐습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 서술형 2번. 봐봐. 얘가 유리함수죠. 유리함수. 그치? 유리함수는 얘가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러면 P와 Q는 대칭이죠. 왜? 유리함수는 기본적으로 기울기가 1이나 마이너스 1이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대칭이에요. 그러면 내가 임의의 선 평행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점근선 지나는 어떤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과 평행한 직선에 대해서 당연히 대칭성을 갖겠죠. 이런 것들을 내가 잡고 갔으면 OP하고 OQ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바로 나왔을 거야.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건 뭐냐면 두 변의 길이 같다? 초딩이나 하는 거고, 그치? 밑각이 같다? 그것도 진짜 아니고 그건 당연한 거고 수직이등분선이다예요. 그치? 이해했어? 그러면 내가 얘가 지금 기울기 그 길이가 같대. 그치? 그러면 내가 주황선을 딱 그었을 때 얘는 여기서 수직으로 만나고 기울기가 1일 거예요. 맞습니까? 오케이? 이해했어요? 여기 당연히 중점이고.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라는 함수일 거고 내가 여기다가 얘를 대입할 거야. 오케이? 대입법으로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죠. 그래서 대입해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거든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거에 P와 Q는 X좌표가 실근이 돼요. 이해했어요? 그러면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하면 X좌표가 알파 플러스 베타는 8이고 알파 베타는 두 PQ X좌표의 곱이 14다. 얘가 14인데 그게 K 플러스 16이다. K는 마이너스 2다. 솔직히 K는 마이너스 6인, 마이너스 2인 거 다 알면 이 문제는 끝났어요.